오우, 오우. 야, 더 찢어지면 안 돼, 이거. 아프진 않으세요?
지금은 아파요.
우와.
막 이렇게 난리치고 하면 털이 막 빠져.
등으로 그냥 귀여워. 군대 갔다 왔니? 자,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촌에 살고 있는 라쿤 집사 고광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군밤이.
네.
그 지금 방 한 칸을 그냥 내어주신 거죠?
네.
군밤이한테.
<laughs>
군밤이 지금 몇 살인 거죠?
4개월 정도 됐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꽤 크네요.
네네.
그러면
저희가 데려올 때는 엄청 작았거든요. 많이 작았는데 엄청 많이 커지더라고요, 생각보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군밤이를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평소에는 그냥 계속 이렇게 문을 닫아놓고 생활을 하시는 거죠?
네, 평소에는 닫아놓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나오면은 혹시 이제 뭐 사고를 치거나 이럴까봐?
아, 네.
숨었네요.
네.
아직 애기라서 겁이 많아서 그런가? <laughs> 오, 이게 확실히 이 굴 안으로 딱 들어가서 숨는구나.
라쿤이 되게 어두운 곳을 좋아해가지고요.
아, 그래서 얘네들 이제 굴에 들어가는 습성이 있는 거구나.
네네.
너무 귀엽다. 매트를 깔아놓으신 거는 아무래도 이제 군밤이 때문에 그런 거.
네네. 네네. 장판도 많이 뜯고 해서요.
아, 이 옆에 이 다 흔적들인가요, 이게?
네.
어떻게 하다가 이 라쿤이라는 반려동물을 키우시게 되신 거예요?
제가 이제 동물원 사육사 보조를 예전에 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라쿤을 담당을 한번 했었는데 그때 라쿤 매력에 많이 <laughs> 빠지게 돼가지고 언젠가 한번 되게 키워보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키우게 됐습니다.
보니까는 같이 사시는 룸메이트님들이 계시잖아요.
네.
반대 같은 건 없었어요?
네, 저희 다 동의하고 그렇게 시작하게 된 거라 크게 반대는 없었습니다.
방 한 칸을 내어준다는 게 솔직히 쉬운 일이 아닌데, 아, 멋있는 친구들을 두셨네요.
네. 지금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 와가지고 되게 호기심 가지고 탐색이랄까? <laughs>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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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그쪽이 맛집이네. 아, 근데 이게 보니까 바닥 중간중간에 물이 있거든요.
이제 라쿤이 물 장난을 많이 치기 때문에 뭐 장난감 같은 거나 음식 같은 것도 물에서 씻어서 사용하거나 먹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과정에서 물이 이렇게 많이 튑니다. <laughs> 엄청 많이.
야, 더 찢어지면 안 돼, 이거. <laughs> 그러면 아, 요게 그냥 밥 사료예요?
네, 이게 게사료예요. 되게 잘 먹어요. 저희 뭐 게사료나 과일, 밀웜, 아니면 게 간식.
잡식이군요.
네, 완전 잡식이에요. 다 먹어요.
집에 벌레는 없겠네요.
네, 지금은 원래
<laughs>
라쿤 같은 경우는 분양을 주로 어디서 받아요?
분양은 저희는 펫샵에서 받았어요.
혹시 사시는 친구분들도 다 동물을 좋아하시나 봐요.
네, 동물 다 좋아해요. <laughs> 친구들도 다 개 키우는 친구들이어가지고
아, 이렇게 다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친구가 됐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방안을 내줄 수 있었겠죠. <laughs> 그럼 평소에 누가 제일 많이 놀아주나요?
놀아준 거 제가 네, 많이 네, 엄청 많이 놀아주죠.
친구분들은 안 놀아주세요?
저희는 놀아주긴 하는데 이 친구보다는 이제 덜.
많이 물려 뜯겨주는 거죠.
라쿤이 원래 좀 입질이 심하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입질은 뭐 제가 많이 찾아보기도 했는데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입질한다고 해서 막 세게 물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그냥 장난식으로 살짝 깨무는 정도?
아프진 않으세요?
지금은 아파요.
훈련이 가능한가요?
물 때 큰 소리로 단호하게 안 돼 하면 도망가기는 하는데 초반이라 잘 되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쟤는 입이 먼저 가네요. <laughs>
저희 이렇게 아파가지고 두꺼운 장갑도 사놨거든요.
라쿤이 무는 게 노는 거라고.
입질이.
네.
근데 저 정도 장갑이면 거의 뭐 손에다가 매나 독수리 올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이거 이빨 느낌이 나요.
아, 그래요? 엄청 세게 무는구나 너. 진심을 다해서 무는 거 아닌가요? 그 정도면?
<laughs> 맞아요.
<laughs>
근데 이게 어릴 때는 무는 걸 조절을 못 한다는데 크면은 이제 자기가 조절을 해서 안 물진 않는데.
아, 그러니까 어릴 때는 이 감각 조절이 안 되는구나.
네.
네, 잠깐만 나와. 마마, 마마, 마마.
마마.
이게 진짜 어쩔 수 없는 이 굴 같은 데를 찾아 들어가는 습성을. 야, 뭐 아주 매트 밑으로 들어가고 뭐, 야, 이거 난리가 나네. 이 매트 의미 있나요? <laughs> 근데 진짜 엄청 바쁘고 뭐 잠을 자긴 잘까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 라쿤은 하루에 수면은 어느 정도예요?
한 6시간 정도?
오, 많이 안 자네요? 이렇게 많이 움직이면 피곤할 법도 할 텐데. 진짜 사람 키우는 것 같은 느낌이었네요, 얘는. 야, 요거 레이저 요거, 아유. 보통 동물들은 입으로 무언가를 막 물어나르던가 이런 걸 하는데 얘는 진짜 앞발을 진짜 손처럼 쓰네요. 진짜 사람 손처럼. 근데 이렇게 뛰어다니는 거 보면은 너구리 같기도 하고 <laughs> 굴에 들어가는 거 보면 진짜 야생 너구리 같기도 하고 진짜 매력이 있네요. 그 라쿤은 막 울음소리나 이런 건
울음소리는 많이 내는 편이에요.
어떤 울음소리?
심심할 때 아니면 뭐 화가 났을 때 꾸르륵 꾸르륵 하는 울음소리를 내거든요. 뭔가 자기가 원하는 게 있거나 자기가 뭔가 마음에 안 들 때 그런 소리를 많이 내더라고요.
이 라쿤 혹시 얘네도 막 이중 모여가지고 털이 엄청 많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털 많아요.
근데 막 바다에 보면은 그냥 막 털이 막 엄청 많은 것 같지는 않거든요.
청소기 한번 돌려가지고 막 이렇게 난리치고 하면 털이 막 빠져요.
그러면은 이제 평소에 외출을 혹시 하시게 되면 딱 집에 오면 반겨주고 막 일어나요.
장판 밑에서 자고 있어요.
또 들어가, 또 들어가. 야, 막, 야.
계속 이렇게 나와서 쳐다보는 게.
관종이야, 관종. <laughs> 아니, 너무 웃긴 게 이 안에서 움직일 때 등을 이렇게 밀면서 포복을 하면서 보네. 아니, 이렇게 갔다가 올 때 등으로 그냥 귀여워. 군대 갔다 왔니? 좀 하는데. 그럼 얘는 그냥 배변 같은 거 배변 패드 깔아놓으면 알아서.
네, 알아서 배변 다 봅니다. 집에 처음 왔을 때부터 패드 깔아놓으니까 잘 되게 싸더라고요.
네. 이렇게 막 점프를 뛰어도 관절이나 이런 데 무리가 가거나 하진 않나요?
<laughs> 네, 무리 없을 거예요. 워낙 튼튼해서
아니 뭐 거의 사람 마냥.
그냥 잼민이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까지 타고 올라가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가림막을 설치해 놓은 거거든요.
아, 와, 여기 위에까지 올라가요?
네.
지금은 이제 커서 잘 올라가는데 옛날에 이만할 때 저희도 이게 탈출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일찍 탈출을 하더라고요.
아, 아직은 괜찮겠지 했는데.
예, 데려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탈출을 해버리니까.
빨리 저거 아크릴판 사와야 되겠다.
그래도 다행인 게 혼자 키우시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대처는 되겠어요.
그렇죠.
그런 거는 일단 멀티가 되니까.
저희가 내년에 번식기가 3월 정도라서 내년에는 흰색 라쿤으로 한 마리 더 분양을 받으려고 해요. 암컷으로. 여기가 지금은 이렇게 좀 휑하잖아요. 얘 전용으로 라쿤 타워를 수제작 할 생각이 있거든요. 이 지금 바닥도 그냥 다 벽면이랑 드러내고 전부 다 나무 원목으로 해가지고 수제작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면 군밤이는 곧 있으면 유부남이 되네요.
유부남이 될지 아니면 <laughs> 뭐
품절남.
아, 그거는 이제 와봐야 아는 건가요?
솔로가 유지될지. 예.
합사가 잘 이루어질지는?
예.
군밤아 좋겠다. 근데 보면은 보통 같이 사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면 엄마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 있고 아빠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엄빠예요, 얘가.
엄빠? 아, 그럼 여기는 그러니까 형들?
네, 형들.
아, <laughs> 짓궂은 형들?
네.
야, 오, 진짜 잘 올라간다.
뭐지?
우와.
군인인데.
군대를 가도 되겠는데요?
지금 헬기 대표를 하고 있어요.
<laughs>
마마, 마마, 마마.
등 위에 올려봐.
어, 괜찮으신 거죠?
네.
머리카락을.
이게 좋아서 그러는 건가요?
내려달라고? <laughs>
머리를 엄청 좋아하네.
아, 힘이 좋다.
이게 막 팔을 껴. 아이고 재밌다.
타워 제작을 했거든요.
아.
저희가 이 친구도
제일 얌전한데요, 그래도.
제가 좀 단호하게 막 맨날 그랬거든요.
왜냐면 요즘에는 워낙에 코로나가 있고 워낙 많아요.
안 돼.
겁이 나.
약간 아빠 역할인가요?
혹시 이 라쿤을 키우면서 아, 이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거 혹시 있나요? 주의사항.
무는 거?
무는 거.
네.
내 손가락을 지켜라. 내 발가락을 지켜라.
집안이 박살이 나기 때문에
얘 방을 따로 놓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거네요. 풀어놓고 생활을 하면 진짜 다 망가질 거 아니에요. <laughs> 여태 저희가 만났던 그 반려동물들 있잖아요. 거의 top 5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정말 잠시도 가만히 있질 않는다는 말이 미어캣한테 쓰였던 말인데 얘도 뭐 외롭진 않겠네요. 뭐 집에 삼촌들도 있고. <laughs> 그럼 아직 군밤이랑 외출은 해보신 적 없나요?
했어요. 한번 하네스 채워.
산책.
어떠셨나요?
생각 외로 되게 잘 댕기더라고요.
그래요?
제가 손을 잘 쓰다 보니까 하네스를 이렇게 벗어버려요. 그래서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뽑아.
하네스를 지금 한, 근데 생각보다 얌전하게 잘 뛰어댕겨서 되게 좋았죠. 예.
그러면 만약에 이제 라쿤을 키우시고 싶다는 분이 계시면 꿀팁 같은 거 혹시 세 분이 느끼시기에
손이 한 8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팔이 한
솜이?
아니면 최소 두 분이서 키우시는 게 좋지 않을까.
8개. <laughs>
아, 혼자 사시는 분들보다는
네.
분신술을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나루토 이런 애들이 <laughs> 혼자 키우기에는 좀 벅차다.
그쵸.
혼자 키우기엔 좀 벅찬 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 반대로 이건 진짜 좋다.
라쿤이라는 거는 좀 생소하고 하다 보니까 애에 대해서 많이 매력을 많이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약간 사람같이 손을 쓰니까 동물이 아니라 가끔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이게 같이 손으로 놀다 보니까 약간 동생 같다 약간 이런 느낌도 있어요.
근데 요놈이 형을 자꾸 깨물고.
요놈 이러면서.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촬영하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